공연 도중 선글라스를 벗고 성형수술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한 박서진의 진심 어린 모습에 현장에 있던 수많은 팬들은 슬픔과 감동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던 그 순간 가장 정적이면서도 뜨거운 고백이 터져 나왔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자신의 단독 콘서트 도중 오랫동안 감춰왔던 속내를 드러내며 팬들과 진정한 정서적 교감을 나눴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노래와 춤을 즐기는 축제의 장을 넘어 한 예술가가 자신의 허물을 벗고 인간 대 인간으로 대중 앞에 서는 용기 있는 결단의 시간이었습니다. 정적 속에 흐른 눈물과 진심의 손편지. 서울의 한 대형 공연장을 가득 메운 열기는 평소와 다름없이 뜨거웠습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박서진은 역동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공연이 중반부에 접어들 무렵 무대의 분위기는 급격히 반전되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어두워지고 오직 박서진만을 비추는 단 하나의 핀 조명이 켜졌을 때 그는 품 안에서 조심스럽게 종이 한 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것은 팬들을 향해 밤새 써내려간 손편지였습니다. 화려한 미사여구는 없었지만 그 안에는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자신을 지켜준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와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마음의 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편지를 읽어 내려가는 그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릴 때마다 객석 곳곳에서는 낮은 흐느낌이 터져 나왔습니다. 팬들은 그가 겪었을 고독한 시간과 무대 위의 무게를 문장 사이사이에서 읽어내며 함께 숨을 죽였습니다. 선글라스 뒤에 숨겨졌던 아픈 고백. 편지 낭독이 끝난 뒤 박서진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취했습니다. 데뷔 이후 무대 위에서 그의 상징과도 같았던 선글라스를 천천히 벗어 던진 것입니다. 맨 얼굴로 관객과 마주한 그는 담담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성형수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동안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와 대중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선글라스 뒤에 자신을 숨겨왔음을 털어놓은 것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사실 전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가벼운 미용의 문제일 수 있으나 그에게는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했던 과거와의 작별이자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준 팬들에게 더 이상 거짓 없는 모습으로 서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웃음을 섞어 가볍게 던진 한마디였지만 그 뒤에 숨겨진 고뇌의 시간을 짐작한 팬들은 감동과 슬픔이 뒤섞인 눈물을 쏟아내며 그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왜 지금 이 순간이어야만 했는가? 많은 이들은 그가 왜 굳이 가장 빛나는 자리에서 자신의 치부를 드러냈는지 묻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이들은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증명의 단계가 아닌 신뢰의 단계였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은 이제 자신의 실력만으로도 충분히 인정받는 위치에 올랐고 팬들과의 유대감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완벽한 가수로서의 이미지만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부족하고 상처 입은 인간 박서진의 모습까지도 받아들여 줄 것이라는 팬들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공연 중반이라는 타이밍 또한 절묘했습니다. 가장 고조된 열기를 차분하게 가라앉히며 진실된 대화로 이끄는 그의 방식은 연출된 쇼가 아니라 진심 어린 소통의 기술이었습니다. 외형의 변화를 넘어선 내면의 해방. 선글라스를 벗은 그의 얼굴은 이전보다 훨씬 맑고 당당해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술의 결과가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마음의 짐을 내려놓은 이가 뿜어내는 특유의 아우라 때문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달라진 외모에 집중하기보다 그 얼굴을 드러내기까지 그가 감내했을 심리적 압박에 공감했습니다. 공연 후반부 이어진 무대에서 박서진은 이전보다 훨씬 자유로운 호흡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자신의 이야기처럼 들렸고 관객들 역시 그의 목소리를 가슴 깊이 받아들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용기 내어 말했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관계의 깊이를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팬들과 함께 쓴 새로운 페이지. 공연이 끝나고 조명이 꺼진 뒤에도 관객들은 한참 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것은 단순한 연예인의 고백이 아니라 진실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그의 용기를 지지하며 솔직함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성형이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박서진의 이번 선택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음악 여정의 커다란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가식의 벽을 허물고 팬들과 눈을 맞추며 부르는 노래는 이전보다 훨씬 강력한 울림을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을 준비가 된 사람만이 진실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 예술가가 대중 앞에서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용기가 우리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던진다고 생각하시나요? 박서진이 보여준 이 진솔한 순간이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침묵이 남긴 여운, 그리고 대중과 예술가가 맺는 새로운 신뢰의 문법. 박서진의 이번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연을 털어놓는 차원을 넘어 대중예술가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의 새로운 화두를 던졌습니다. 연예인에게 무대는 자신을 가장 화려하게 포장해야 하는 공간이지만 그는 오히려 그곳에서 가장 솔직한 민낯을 드러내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팬들에게 전해진 울림의 크기만큼이나 업계 전반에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완벽함보다 소중한 진솔함의 가치. 흔히 대중은 스타의 완벽한 모습에 열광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연에서 확인된 사실은 다릅니다. 관객들이 마지막까지 자리를 뜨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던 이유는 그가 보여준 장구 퍼포먼스의 화려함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취약함을 감추지 않고 드러낸 용기 때문이었습니다.
선글라스를 벗는 행위는 단순한 스타일의 변화가 아니라 자신을 가두고 있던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관객의 눈을 직접 마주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진솔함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을 확장시켰습니다. 이전까지 그가 뛰어난 실력을 가진 가수였다면 이제 그는 팬들과 인생의 굴곡을 함께 나누는 동반자로서의 위치를 굳건히 하게 되었습니다. 예술가의 인간적인 면모가 음악적 깊이와 결합할 때 발생하는 시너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이번 무대는 여실히 증명해 보였습니다. 팬덤 문화를 넘어선 인간적 유대. 공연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서는 그날의 고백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반응이 단순히 팬들의 무조건적인 지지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를 접한 많은 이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도 말하지 못했던 상처나 숨기고 싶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위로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예술가의 고백이 개인의 서사를 넘어 보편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지점입니다. 누구나 하나쯤은 자신만의 선글라스를 낀 채 세상을 마주하고 살아갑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그 도구를 내려놓음으로써 관객들에게도 잠시나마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무언의 위로를 건넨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팬덤 문화를 넘어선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 이제 대중의 관심은 이 고백 이후 박서진이 보여줄 음악적 변화에 쏠리고 있습니다. 자신을 억누르던 무거운 이야기를 털어낸 만큼 앞으로 그의 목소리는 더욱 자유롭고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식 없는 진심이 담긴 노래는 그 어떤 기술적인 완성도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마련입니다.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은 이전과는 분명 다를 것입니다. 더 이상 숨길 것이 없는 사람의 당당함, 그리고 그 당당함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그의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채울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공연을 통해 한 예술가가 진정으로 성장하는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가 아니라 가장 낮은 목소리로 진실을 말하던 그 고요한 찰나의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더욱 밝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질문. 박서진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질문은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진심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역시 누군가에게 자신의 진실을 말할 용기를 가지고 있는지 말입니다. 소통이 범람하는 시대에 정작 마음의 번역은 어려워진 오늘날, 그의 조용한 고백은 진정한 소통의 의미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한 장의 손편지와 짧은 고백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이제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서막이 되었습니다. 그의 진심이 닿은 곳마다 피어날 새로운 음악적 결실들을 기대하며 우리는 그가 걸어갈 다음 발걸음을 조용히 응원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 고백, 그 이상의 연대, 팬들과 함께 쓴 새로운 페이지.
공연이 끝난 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그날의 여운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팬들이 공유한 것은 단순히 선글라스를 벗었다는 사실이 아니었다. 그들은 박서진이라는 한 인간이 자신의 가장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을 대중 앞에 드러내기로 결심한 그 마음의 행로에 집중했다. 팬들은 우리가 사랑한 것은 그의 장구 소리만이 아니라 그 소리를 만들기 위해 견뎌온 그의 정직한 시간이었다며 입을 모았다. 이러한 반응은 아티스트와 팬덤 사이의 관계가 단순히 스타와 추종자를 넘어 서로의 아픔을 보듬는 정서적 공동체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박서진이 던진 조용한 질문, "왜 지금이었을까?" 에 대해 팬들은 각자의 삶에서 얻은 위로로 대답을 대신했다. 그날의 고백은 박서진 개인의 해방인 동시에 그를 지켜봐 온 수많은 이들에게 자신들의 숨겨진 상처를 마주할 용기를 주었다. 침묵의 미학이 남긴 숙제, 진실한 소통이란 무엇인가? 대중음악계 전문가들은 이번 박서진의 선택을 두고 이미지 메이킹이 중심이 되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보기 드문 진정성의 승리라고 평가했다. 화려한 조명과 압도적인 사운드로 무장한 대형 콘서트들 사이에서 단 한 장의 편지와 낮은 목소리가 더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보여주는 예술에서 나누는 예술로 한 단계 도약했다. 과거 그가 장구 퍼포먼스로 시각적, 청각적 쾌감을 선사했다면 이제는 텍스트와 침묵, 그리고 표정이라는 비언어적 요소를 통해 관객의 심연에 닿기 시작한 것이다. 이는 앞으로 그가 발표할 음악적 행보에도 큰 변화가 있을 것임을 암시한다. 기교보다는 깊이를, 외형보다는 본질을 담아내는 음악이 그의 다음 장을 채울 것으로 기대된다. 비로소 마주한 태양, 선글라스 너머의 눈동자가 향하는 곳. 선글라스는 오랫동안 그를 보호하는 성벽이자 대중과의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경계선이었다. 그 경계를 허물어뜨린 지금 박서진의 세계는 이전보다 훨씬 넓어졌다. 숨길 것이 없다는 것은 곧 어디로든 갈 수 있다는 자유를 의미한다. 그는 이제 무대 위에서 눈을 감고 노래하는 대신 객석 구석구석에 앉은 팬들의 눈동자를 하나하나 마주하며 노래할 수 있게 되었다. 이 변화는 비단 무대 매너에 국한되지 않는다. 한 인간으로서 그가 느끼는 자존감과 행복의 밀도가 달라졌음을 의미한다. 무대 뒤에서 만난 한 관계자는 공연을 마친 박서진의 표정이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해 보였다. 마치 오랜 숙제를 끝낸 아이 같은 미소였다고 전했다. 스스로를 얽매던 프레임을 깨고 나온 예술가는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갇히지 않는다. 우리 모두의 번역되지 않는 마음을 위하여. 박서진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연예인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선글라스를 쓴 채 세상을 살아간다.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미소일 수도, 침묵일 수도, 혹은 화려한 스펙일 수도 있다.
진실을 드러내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지는 시대의 박서진이 보여준 정공법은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당신의 진심을 번역할 준비가 되었는가? 그의 콘서트는 막을 내렸지만 그가 남긴 고요한 질문은 여전히 우리 곁을 맴돈다. 사랑은 때로 번역이 필요 없고 진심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닿는 지점이 있다. 박서진은 그 지점을 정확히 찾아냈고 그곳에서 팬들과 다시 만났다. 앞으로 박서진이 걸어갈 길은 이전보다 거칠 수도 혹은 예상치 못한 폭풍을 만날 수도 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그에게는 함께 비를 맞아줄 든든한 동반자들이 있으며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가 자신의 가장 밝은 빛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박서진의 다음 무대는 어떤 언어로 기록될까? 우리는 이제 그가 들려줄 진짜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었다. 무대 뒤에 남겨진 고요와 새로운 신뢰의 시작. 공연장의 불은 꺼졌지만 그날 밤의 공기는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히 잘 준비된 공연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내밀한 부분을 관객 앞에 꺼내 놓는 용기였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왜 굳이 지금 이 이야기를 꺼냈을까를 고민했지만 팬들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팬들에 대한 깊은 예의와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박서진이라는 이름 뒤에는 장구의 신 혹은 트로트의 천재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무대를 기점으로 그에게는 진솔한 이야기꾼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더해졌습니다. 화려한 장구 소리 뒤에 숨겨져 있던 한 인간의 고뇌와 성찰이 선글라스를 벗는 행위를 통해 세상 밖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는 대중 가수로서 구축해온 완벽한 이미지를 스스로 허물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대중과 마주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팬덤과 아티스트의 관계가 나아갈 길. 박서진의 이번 고백은 아티스트와 팬덤의 관계를 단순히 소비자와 공급자의 관계를 넘어 삶의 궤적을 공유하는 동반자 관계로 격상시켰습니다. 공연 이후 각종 팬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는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그가 겪었을 그간의 침묵을 비난하기보다 그 침묵을 깨고 나오기까지 그가 견뎠을 시간들에 더 큰 마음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통 연예인의 과거 고백이나 외형적인 변화에 대한 설명은 해프닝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박서진의 경우 그것이 하나의 서사가 되어 팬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숨겨진 상처를 떠올렸고 누군가는 그가 보여준 용기에서 자신의 삶을 다시 세울 힘을 얻었습니다. 언어보다 강한 진심의 힘. 박서진이 낭독한 손편지는 비록 종이 위에 적힌 몇 줄의 문장이었지만 그 울림은 어떤 화려한 악기 소리보다 컸습니다.
기술이 지배하는 이 시대에 아날로그적인 편지라는 매체를 선택한 것부터가 그의 진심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는 즉각적인 디지털의 반응 대신 서서히 스며드는 진심의 번역을 택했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말을 쏟아내지만 정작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는 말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진정한 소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말을 화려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글라스를 벗고 관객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던 그의 눈빛은 그 어떤 노래 가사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와 기대감. 이번 공연은 박서진의 음악 인생에서 하나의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현재를 긍정한 그는 이제 더욱 가벼운 발걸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과 팬들은 그가 보여줄 다음 무대에서 더 깊어진 감성과 단단해진 자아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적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한 인간의 성장 드라마이자 소통과 공감의 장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박서진이 앞으로 불러나갈 노래들에는 그날의 용기가 고스란히 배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통해 슬픔이 어떻게 위로가 되는지, 그리고 상처가 어떻게 아름다운 흉터로 남는지를 계속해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공연의 마지막 조명이 꺼진 순간부터 박서진의 새로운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진솔한 고백이 우리 사회에 던진 화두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선글라스를 벗고 당신의 진실을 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박서진이 우리에게 던진 이 묵직한 질문은 오래도록 우리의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진실의 무게가 만든 새로운 무대의 지평 박서진의 고백 그 이후 공연장에 불이 꺼지고 관객들이 일상으로 돌아간 뒤에도 그날의 여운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뜨겁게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고백에 놀라워하는 것을 넘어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용기에 깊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한 예술가가 대중과 맺는 관계가 어느 지점까지 깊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침묵을 깨고 나온 진심의 번역. 박서진이 선글라스를 벗고 손편지를 읽어 내려간 행위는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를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둘러싼 오해와 편견의 벽을 스스로 허물고 관객의 눈을 똑바로 응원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이었습니다. 그동안 장구치는 소년에서 트로트의 강자로 성장하며 겪었을 수많은 말 못할 사정들이 그날의 짧은 문장들 사이에 녹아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의 고백을 보며 자신의 삶을 투영했습니다. 우리 역시 사회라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선글라스를 쓴 채 본래의 모습을 감추고 살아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의 선택은 시청자들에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도 괜찮다는 무언의 위로를 건넸습니다.
예술가와 팬 사이의 새로운 신뢰 구축. 이번 공연을 기점으로 박서진과 팬덤 사이의 결속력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과거에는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소비하는 관계였다면 이제는 그의 삶의 서사를 함께 써내려가는 동반자적 관계로 진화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겪었을 고립감과 두려움을 이해하며 그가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감동의 포인트 1. 화려한 연출보다 강력했던 진심 어린 눈빛의 힘. 감동의 포인트 2. 비난의 화살 대신 따뜻한 포용으로 응답한 성숙한 팬 문화. 감동의 포인트 3. 과거의 아픔을 현재의 에너지로 승화시킨 예술적 성취.